포친키.
어?
포친키. 응.
야, 야, 이거 무조건 이기겠다. 이거 제일 잘하는 애가 레벨 9야. 내가 레벨 6인데. 이건 끝났다, 이거. Please go to physical lesson 1 about. 야, 맨다린 스키 존나 쉬워. 이게 내 몰이지? 하나도 안 마신 거 이게 내 거야.
어? 응. 내 앞에 있는 사람이랑 싸우고 왔네.
야, 하고 이따 만나자. 딴 거, 먼저 막 가지 마.
어.
어?
응.
먼저 가지 마. 난 도로 해가지고 도로 오른쪽 것만 탈 거니까 네가 왼쪽 것만 타고.
템 몰아줘.
어?
템 몰아줘. 빡게말 거니까. 사프트 할 거야.
나 안 듣는다며.
할 거야.
Dude, you better stop doing that. Yo, stop.
Stop being racist, you fucking.
Do you know what that means? 야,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어, 지금 다 필요해.
뭐
Sniper, AR 다.
2렙짜리 그 뭐냐 가방이랑 그 목도관 있어?
가져와.
가져오라고?
어, 2렙짜리 가방은 있다.
야, 그 김블루 그 보면은 그 뭐냐 62kill 안에 할 때 AK.
템 다 몰아주잖아. 그러니까 너도 몰아줘야지.
그 뭐냐 템 배송해 주잖아. 존나 웃겨. 배송비 밀렸잖아요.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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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AK 줄게. 총 있어 있긴? 아, 여기 우지밖에 없네. 야, 일로와.
우지밖에 없어.
내려와봐, 내려와봐.
아, 근데 나 갑자기 너가 그랬던 게 생각난다. 너희 아빠 일배한다고.
어? 야, 이 새끼 뭐야, 이거.
어, 씨발.
왜?
AK 소리 났어.
어? 어? 어?
총을 맞고 다녔니?
아니, 아니, 총알 한 대도 안 맞았어. 한 명 죽였어. 템 좀 있는 애 죽였어.
너가 AK 쏜 거야?
어, 내가 쏜 거야, 내가.
아, 내 근처 AK 뒤에서 소리 나가지고 깜짝 놀랐어.
어? 삼뚝.
삼뚝 가져와. 나 뚝배기가 아예 없어.
어, 가져와. 어, 오케이. 근데 삼뚝 조금 내가 때려가지고 맞았어.
괜찮아, 가져와.
근데 반 이상 있어.
근데 삼뚝은 솔직히 그냥 머리, 삼뚝 보면 머리 쏘지 마.
120, 120.
그게 원래 답이야.
아, 그니까.
김블루도 그래.
야야야야야, 야, 템 먹어야 되는데 지금 니 때문에 가느라 못 먹어. 야, 저기 사람도 있어.
알아, 알아, 차 뒤에. 내가 봐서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잡았어.
야, 글로 내가 올라갈게. 가만히 있어.
아니야, 내가 걔 시체 보러 갈게. 나 총이 아예 없다.
아니, 준다니까, 여기? AK 줄라고 지금 갖고 가고 있잖아.
빨리 와, 그러면.
야, 여기.
니한테 손짓하는데, 저 새끼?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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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이거밖에 없어.
됐어.
됐지?
충분해.
나머지는 이거 톰슨 내가 갖고 갈게.
아, 나머지. 어?
이따 봐.
응.
야, 톰슨 50발이나 장전되네? 개 좋은데?
대탄이잖아.
어? 어.
대탄이잖아, 대탄. 톰슨 은근 좋아.
그니까, 톰슨 좀 약간 간지나지 않냐?
조준기만 장착할 수 있어. 갱이 쓰던 거야. 갱이 쓰던 건데 몰랐니? 톰슨 갱이 쓰는 거라니까?
놈들이 쓰는 거라고?
어.
근데 간지나 보이잖아.
알카포네. 알아? 에란겔 진짜 오랜만에 한다.
에란겔 템 진짜 안 나온다고?
오랜만에 한다고.
아, 오랜만에.
맨날 사녹만 했잖아.
미라마를 좀 하자고. 우리 미라마 하나도 안 했어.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라.
저기 다시야. 이거 한국 서버야?
다시야?
왜 이렇게 한국인이 많아? 밤이라 그런가?
야, 여기 다시야 깨끗한 거 하나 있다. 깨끗한 거.
나도 샀어. 너 그거 타.
어, 누구? 야, 발소리. 어, 누구 집이었다. 뒤져. 어, 야, 4배율, 4배율.
뭉치아이 나 같은 새끼.
4배율.
야, 이거.
4배율 갖고 갈게.
레오 봐봐.
어?
레오 봐봐. 차 운전하는 거.
니거 봐보라고? 니를 왜 봐? 야, 나 버리고 도망가냐?
최근에 바꿨어.
야, 내 쪽에 7탄 많은데? 야, 어디가?
나 기름 이거 꽉 찼어, 이 차.
연막은 내가 갖고 갈게. 어.
야, 니 쪽에서 총소리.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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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내 근처야, 내 근처야. 어디야?
이쪽까지는 확실하게 아닌데? 어, 잠깐만, 내 근처에서.
확인하고 올게. 어, 야, 펜.
이렇게 반동 진짜 심하다. 홀로그램 쓰면 안 돼.
어, 오케이. 삼동 하나 더 있다.
오케이, good.
내 삼동 하나 한 대도 안 맞은 거 있다.
어, 그거 가져와.
야, 톰슨 쓰기 좋네. 나 지금 쌍 톰슨이거든?
나 스카로 쓸게.
Yo, like, come on, really. 아, 씨발, 중간에 얘가, 아, 꺼가지고.
누구?
아니, 히터가 갑자기 껐어.
저 새끼 저 패야 돼, 진짜.
인정.
한번 딱 비 오는 날에 죽을 듯이 맞아봐야지 그때 정신 차리고 안 깝치지.
어. 나 이 템만 먹고 차 갖고 가가지고 너 쪽으로 갈게. 그 다음에 템 좀. 야, 이거 나 톰슨 써야겠다. 이거 톰슨 존나 좋은데? 반동도 별로 없고.
그게 바로 무식이들이 하는 말이죠.
뭐라고? 안 준다.
생각해봐라. 데미지가 없잖아.
안 준다.
데미지가 없잖아, 명진아. 생각해봐.
뭐가 무슨 데미지?
총 데미지. 어, 차 소리.
그냥 쏘는데 죽는데?
너가 한 거야?
지금 차 내가 타고 있어.
아, 그래? 아, 내 차 탄 줄 알았어.
야, 일로 와봐.
야, 하얀 똑같은데?
야, 여기 펜도 줄게, 펜도.
프라이팬 있는데?
이거랑, 이거 4배율이랑, 그 다음에 뭐 이거랑, 그 다음에 이것도 줄게.
프라이팬 있어. 4배율 있어. 8배율 있어, 나 심지어. 아, 그래, 그건 줘봐.
이것도 주고,
잘했어. 어, 잘했어.
이것도 주고.
야, first aid kit 하나 더 있냐?
나?
어.
어, 나 두 개야.
아, 그래? 그럼 상관없어. 가자. 5탄 있어?
5탄?
어.
5탄 없어. 나 지금 다 톰슨 쓰나 이거.
알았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차 타.
어, 야, 총소리 들려.
내 차 말고, 내 차 말고.
타고 있잖아. 어, 야, 어.
아, 잠깐만. 아, 불편해.
그러니까 대가리가 없네.
응?
아, 여기 있다. 네가 버린 거 먹었어. 가자.
따라와.
어, 가고 있어. 야, 진짜 이거 한국 서버인가 보다. 다 한국 이름이야.
아니야, 아니야.
일본 사람도 있어.
미국 서버일 수도 있어. 이 사람.
아니, 진짜 사람이, 어? 어디야? 어디, 사람 어디 있어?
잡았어, 잡았어.
어, 네가 먼저 먹어. 내가 엄호해줄게. 근처 사람 있나? 다 먹었어?
어. 먹을 거 없었어.
아, 에밀리 형 먹고 싶은데 이게 5탄이 없어가지고 네가 5탄 필요하니까.
아니야, 나 38 정도, 아니, 38도 못 주겠다, 지금.
그니까.
가자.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포치키에서
어, 한 대, 한 대, 한 대. 오케이, 킬. 네가 먹어, 네가 먹어. 넉아웃 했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거기 있었었어? 나 돌아가려고 했는데, 집.
어. 어, 얘도 삼쪽이네? 야, 삼쪽, 야, 여기 삼쪽 천지다. 어, 깜짝이야. 아씨. 야, 네가 날 치면 어떡해. 야, 이거 먹어, 이거.
내가 너 써봤자 안 죽잖아.
어, 아, 깜짝 놀랐어, 총소리. 삼쪽 하나 더 있지. 어, 깜짝이야. 아, 레드 존이구나, 여기.
야, 권총으로 줄게, 나야.
어, 야, 얘 뭐야.
권총으로 잡았어.
<laughs>
야, 권총 개 좋은데?
야, 꿀인데, 이거? 야, 그냥 이대로만 하면 살겠는데?
여기 스카.
아, 감사. 아, 근데 나 스카 안 쓸 거야.
어, 잠깐만 기다려봐.
난 그냥 톰슨에다가, 어?
아, 잠만, 야, 너 이거 먹었어, 설마 템?
대용량 탄창 줘? 대용량 탄창 줘?
어?
대용량 탄창.
나도 이거 좀 하고.
여기 이따 뿌려놓게.
백킥 있어. 야, 혹시 수직 손잡이 있어?
수직?
어.
있어.
나 좀 줘.
두 개나 있어. 아, 이거 vertical 맞아?
어? 어.
여기, 여기. 하나?
어.
다 털었으면 말해라. 뭐 이렇게 오래 먹어?
오래 먹을 수도 있지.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무서워, 지금.
8배율 스커트 진짜 오랜만에 써. 진짜 오랜만에. 7탄 더 가져가.
차 소리 나는데?
야, 7탄 더 있어?
치탄 여기 많아.
Were you watching?
Him. He's playing.
The words.
Wait,
야, 여기 뭐 시체.
What?
is that your live stream? <laughs>
Dude.
Just looking. Stop. Stop looking at me.
야, 여기 치탄 더 있어.
됐어, 차 타.
먹을 것도 없다. 야, 난.
Just don't, I don't wanna show you the ammo. 야, 너가 나 쏜다.
아, 내가 머리 썼어. 움직이려다가.
아니, 근데 AKSG 왜 그걸 쓰냐? 써도?
어? 이게 그냥 되게 편해서. AK는 두 손, 뭐냐, 힘들어. 야, 그거 내가 갖고 온 거 아니냐?
이거 내 거야.
아,
아, 너 거다.
니거 껴도 안 되잖아. 어, 뭐야. 니거 앞에 있었지 않냐? 저거 아니야?
알아, 이거 너 거야.
그게 니 거라고?
어.
그럼 내 거 어딨어?
약간 빌리는 거야.
야, 여기 사람. Kill, kill.
여기 M4 있는데 내가 M4 쓸게.
야, 내가 얘 죽여놓게 어디 안 도망가게. 어? 총소리. 멀리서 난다, 멀리서.
야,
이쪽 아니다. 우리 쪽 아니야. 야, 일단 템.
내가 아까 찾아둔 데야.
어.
저격수, 아, 봇 같아, 봇. 여기 5탄 많다.
템 많아?
어.
그럼 좀 남으면 나 스카 들어야겠다.
가져가. 가져가. 빨리 가져가.
어.
한 16발밖에 없다. 내가 좀 줄게, 나중에.
아, 아니. 4.
아, 진짜.
아니, 그냥 톰슨 줄게, 그냥.
아니야, 그냥 M4 들어.
어? 아니, 아니, 아니.
5탄 줄게, 그냥 내가.
뭐야. 어, 야, 여기 사람, 사람.
야, 봇이야, 또 봇이야, 또 봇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나 킬 벌써 7인데? 7.
AK를 써 차라리. 그럴 거면 안쓰러워.
어? 아니, 아니, 이게 편하다니까?
아니 그게 안쓰럽다고.
아니, 쓰러운 게 아니라, <laughs> 이게 야, 여기, 여기 시체, 시체.
안쓰러워.
아니, 근데, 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안쓰러워서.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너 몰아주기로 했잖아.
안쓰러워. 근데 그런 거 보면은 내가 부려먹는 거 같잖아.
야, 나 오히려 진짜, 아니, 장난 아니고, 이게 더 편해.
야, 차 타고 와라. 따라와. 나 먼저 갈게.
자, 저거, 오케이. 나 그냥 톰슨 두 개로 간다.
컨셉이니?
어, 어.
야, 오는 길에 9탄 좀 가져와라. 9탄.
구탄? 어, 오케이, 오케이. 챙겨가, 챙겨가. 왜? 부스스?
어, 9탄.
어.
한 50발 정도 돼.
야, 여기 35, 5바, 그 5탄 왜 안 가져감?
5탄 필요 없어서. 많아서. 후반까지 갈 게 많은 것 같아.
46발 괜찮냐?
어, 있어, 이미.
있다고? 챙겨오라며.
어, 가져왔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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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예. 여기, 여기. 야, 근데 톰슨이 반동이 진짜 없다.
아예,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해. 멀리서 쏘기도 좀 그렇고.
근데,
후반용이야.
아, 야, 저기 보급 먹으러 가자.
보급 어디 쪽에 떨어졌어?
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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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위치 확인 완료.
어, 길 왜 이래. 가서 먼저 그 뭐냐, 이 근처 있는 애들 죽여놓자.
아니, 나 늦게 갈 거야. 너가 먼저 가서 좀 자리 좀 잡아놔. 나
어, 야, 평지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 에반데?
아, 저기 살짝 산에 걸친다.
너 뭐, 버그야. 이거 봐봐, 너 봐봐.
뭐.
니 차 봐봐. 아까 좀 멀리 있으면 보여. 다르게. 날았다, 나 차. 어! 야!
어, 야, 왜 이래, 야.
사고 났다. 어딨냐? 아, 저기 있다.
왜? 저기 앞에 그냥 쭉 가면 돼. 야, 여기 다시 하나 더 있다.
저거 기름 확인하고 바꿔. 기름 좋으면. 야, 7탄 줄 수 있냐?
어디 갔냐? 어?
나 그로자 쓸게.
뭐 해줄 수 있냐고?
그로자 쓰게. 7탄 좀. 5탄 다 줄게.
아, 뭐야. 거기 있었어.
M4 가져가. 어.
5탄 다 준다고?
응.
그래? 아, 저거 빨간색이네.
너 차야, 이거?
어?
너 차야?
어, 이거 내 차잖아. 나 안,
어.
5탄 다 준다고?
어.
그럼 이거 써야지.
아, 잠깐만, 나 5탄 좀만 가져갈게.
어, 가져와.
아, 잠, 야, 80, 야, 이거만 있으면 돼. 됐어. 7탄 좀 줘봐.
7탄 나 하나도 없어.
다 두고 왔니? 타이어 터뜨렸어?
타이어? 아, 타이어 터트려야지. 어, 터트려.
어.
저거 가지고 온다.
아까 누가 총 쏘지 않았냐?
아니, 그거 내가 쓴 거야, M4. 어? 아, 깜짝이야, 니구나.
저기 사람.
어, 야, 이거 기름 풀이다, 풀.
저기 사람, 저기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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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잡을게.
어디인데, 어디인데, 어디 쪽.
내가 알아서 내가 잡을게. 피하고 싶으면.
키 몇인데? 6?
왜요?
나랑, 하나만 더하면 나랑 똑같네. 잠깐만, 그럼 나 도중정하고 있어.
야, 날아서 쐈다.
너라서 살았다고?
날아서 쐈다고.
야, 한 명 더 있어, 뒤에.
하필 이럴 때?
아, 그거 아니구나.
너 차야?
어, 이거 내 차야, 빨간 거.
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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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 길리야.
나 멀리 있어, 그냥.
시체는 먹어도 돼.
어?
시체는 먹어. 너가 쏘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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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그로자 4배율.
나 M4 4배율.
아, 그로자 4배율로 쐈어.
어? 걔 템 먹었어?
누구?
걔 템, 아까 죽인 거.
잠깐만. 나 스나이퍼 소음기.
어디 스나이퍼 쓴다고?
소음기.
소음기? 어? 들린다.
야?
한 가방? 아니, 이 가방. 먹었어?
어, 먹었어.
어, 뭐야. 깜짝이야, 씨. 좀 쏜다면 쏠 거라고 하고 좀 쏘셈. 깜짝 놀라잖아.
야, 먹을 것도 없다. 이거 한국 서버 같은데? 사람이 이렇게 없어? 빨리 와.
어, 나 잠깐만, 템 정리 좀 하고. 오케이.
보급, 보급 줘.
야, 니가 빨간 거 타고 갔냐?
아니? 하얀 거.
아, 빨간 거 저기 있구나. 미안.
어, 야, 저기 사람 있다.
사람이야? 아니면 봇이야? 확실해?
사람, 보신 것 같은데? 그냥 걸어오는데?
죽여. 아, 저기 보급, 야, 보급 두 개. 쌍보급. 누가 썼어? 저 사람 100% 사람이야. 재밌겠다. 야, 이건 백방 사람이야. 총소리 들리지?
어, 야, 하나 넉아웃 됐다.
조심해. 저거 100% 사람이야. 100% 사람이야. 저기 보급 두 개 떨어지는 거 보이지?
한 명 더 킬.
아니, 저기 보급 두 개 떨어지는 거 보이냐고.
어디?
보급 두 개.
어, 보임, 보임, 보임. 저기 멀리 있어, 근데 나.
저 백방 사람이야. 백방 사람.
아니, 아까 그 보급 떨어진 거에 두 명 있어가지고 두 명 죽이고.
아니, 여기 봐봐. 쌍보급.
알아, 알아, 알아. 쌍복 봤어, 봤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저기 떨어지잖아, 여기.
알아, 알아. 빨리 와. 나 지금 여기 있어.
어. 잠깐만, 여기 죽이는 시체 이거 얘만 먹고 갈게.
쌍복이면 조금 위험할 것 같은데? 왜 하필, 어, 됐다.
나?
응.
두 개다? 나도 가서 좀 먹게, 그 뭐냐, 좀, 지켜주세요.
오케이.
아니, 나 가다가 사람 봐가지고.
이거 죽여.
어? 야, 니 쪽에서 그 소음기 소리 난다.
여기 또 있다.
또 있어?
어, 근데 그 총알은 내가 먹었어.
아, 총알, 그냥 일단 니가 먹어. 어차피. 나는 어차피 그 뭐냐, 있어도, 어, 스크스, 그래, 스크스, 스크스 쓰는 게 낫지.
스크스 써. 그럼 여기 있어. 왜 7탄 줄게. 여기 삼갑하고 삼뚝 다 먹어. 야, 씨발, 쌍보급 지리네.
이거 지금 차 소리 내 거다.
어?
차 소리 내 거다, 지금 이거.
알았어, 알았어.
내가 오는 거야. 아, 씨발. 야, 이거 빨간색 이거 두 개 이거 존나 장관인데? 지금 발소리 나다. 어. 야, 근데, 어, 아니야. 어, 야, 깜짝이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깜짝 놀랐잖아. 나 템 먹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쏘는 줄 알았어.
애답 총알으로 이렇게 차 바퀴까지 풀 수 있다니.
어, 아, 진짜 이따 있네? 어, 씨, 뭐야.
애답 총알로 이렇게 차 바퀴까지 뚫을 수 있다니 너무 기분이 좋은데?
조심, 조심, 조심.
사치 아니야, 사치.
내.
야, 이래도, 야, 세 발을 쏴도, 어? 총알이 남아.
야, 씨발, 이게 다 나의 피와 땀이 만들어낸 거 아니야.
응, 아니야.
뭐라고?
네가 이걸 썼니?
뭐라고?
아니지, 이거는 솔직히. 네가 이걸 썼어, 안 썼어?
와.
아니, 지금 사람이 없어, 재미없게.
아, 나 아까 바퀴 터진 거 갖고 왔네. 아, 씨발.
솔직히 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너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부터 다 준 건데.
나 왜 연막탄이 3개나 있니?
What? You got the strawberry? How many? 어디야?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병신.
<laughs> 야, 아, 깨지 마. 아니, 깨지 마. 아, 나 진짜.
이거 타.
이거 타라고?
어.
아, 병신.
재밌어. 빨라, 은근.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뛰어가는 게 훨씬 빠르겠다. 오, 야, 야, 뭐냐, 너? 너 막 차 위에 막 앉아있어. 렉이야. 좀 멀리 가면은 막 검은색으로 막 위에 이렇게 울렁울렁거려. 봐봐, 봐봐, 봐봐.
너도 그랬어.
봐봐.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몰라.
근데 진짜 사람 없다.
총소리 이건 사람이야.
6명 남았는데?
백방 사람이야, 이거 소음기 소리야.
절로 그냥 차로 붙어. 저기 저기 가봐. 야, 저기 보인다.
걔 잡았어, 잡았어. 나 죽을 뻔했어. 야, 보급 먹은 데서 삼각바 가져와야겠다.
상갑바?
응, 나 죽을 뻔했어.
그 내가 먹은 건데.
다 먹었어? 아니, 2개 있었잖아.
그래?
어.
하나 남았을 거야, 그러면? 누가 먹지 않았냐, 그거? 이미?
나 죽을 뻔했어.
저거 진짜 먹었냐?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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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알아, 알아, 알아. 알아, 계속 달리지.
아, 시험한 거냐? 그러자? 야, 이거 먹었어?
연습한 거였어.
시체?
어, 아니, 시체 안 먹었어.
그거 먹고 와. 내가.
아, DP니까 엄청 세지. 스카 2개.
아, 씨발, 뭔데 왜 이렇게 시끄럽냐? 어? 두 명이네?
아니, 또 보급이야? 도핑 좀 하자. 보급 그렇게 2인.
이지 않아.
모르겠다, 그냥 버리자. 아까 삼각바 어쩔 수 없지 뭐. 귀찮은데.
야, 아까 그 집에 한 명?
야, 한 명 남았어, 한 명.
아, 야, 그냥 가자, 그냥. What? 뭐? 야, 너 차다. 이거 타고 가야겠다.
아, 그러자, 씨발.
야, 좋은 차 하나 들고 갈게. 어? 야, 누가 나 내 거 쐈어.
어?
어? 야, 누가 나 쏴. 그 한 명인가 보다. 이쪽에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아니, 이쪽에서, 어?
소리 들려?
아니, 그게, 아까 내가 차, 봐봐, 봐봐. 총소리, 총소리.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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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거 아니, 저거 지금 검은색 보이는 것 같은데, 대가리.
어디?
오, 막 쏴, 막 쏴.
어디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
나 사실 네 바퀴 쏘다가 쟤 발견하고 죽인 거야.
아, 씨.
에이, 바보. 나 끼냐 그거를?
어쨌든 첫 판부터 아주 좋았다. 그래서, Yo, Peter, we ate chicken. Yeah, I got the chicken.
야, 한국 서버였어, 씨발.
아, 내가 아, 그래? 니 아까 한국 서버 해가지고 그런 거야.
어? 응? 응.
뭐.
찾아줘. 찾아줘. 응?
In like 2 weeks,
야, 찾아줘.
dude, in 2 weeks, we're barely gonna go to school at all.
응?
What? What's this? Is this yours?
<laughs> 연결 받는 데 있냐?
갈만한데? 페카도.
연결.
연결할 만한데? 어디?
응. 이거.
여긴 없어. 여기 있는데 저기에 애들 다 가져갔잖아. 뭐 충전해야 되는데.
자리 바꿀래?
자리? 여긴 없어.
아.
헐, 헐. What?
야, 우선은 페카도 가자.
Same exact name.
Whoa. So you're a legend. So you're a legend. You're a legend. 뭐하게? 뭐하게, 병신아. 요! 씨발, 피터가 나 내리겠어. 아, 여기서 어떻게 가?
차 타고 와. 저 새끼 내가 죽일게. 칼로.
아니, 이거, 야, 여기서 어떻게. 아, 이거 보라고?
아니야, 저 새끼 칼로 죽.
아, 오케이. 나 지금 90 몇 퍼냐? 90?
저 새끼 하루 종일 충전했네?
어. 아, 아까 그 뭐냐. 아니, 이거 어떻게 가? 아, 나 돌겠네.
차 타고 와, 차 타고. 근처 집으로 가서 파밍하고 나 혼자 갈게.
아, 포트런에서 내릴 것 같아. 아, 포트런에서 내렸다. 아, 어? 아씨.
차 없어?
차가.